안녕하십니까, 카멋진넘입니다. 아, 요즘 좀 뜸했죠. 저희가 이제 어, 신축 그 공사를 하고 있어요. 현재 어, 여기에서 멀지 않은 곳, 지금 현재 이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이 건너편 쪽에 어, 저희 본관을 짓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쪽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느라고 제가 좀 영상을 아, 찍지를 못했어요. 현재 지금 여기 있는 이 건물은 저희가 다른 튜닝 파츠 쪽으로 지금 사용을 할 거고, 어, 저희 건너편 지금 현재 공사를 하고 있는 곳은 어, 본관으로 해서 저희가 신차 패키지라든지 이런 작업을 할 수 있는 용도로 지금 사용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저희가 본관과 별관으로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, 어, 저희 고객님들께서 이제 저희 아마 명절 전후로 아마 이렇게 어, 바뀔 것 같아요. 옮길 것 같아요. 그래서 명절 전후로 저희가 신차 검수나 탁송에 관련돼서는 아마 저희 본관 쪽으로 저희가 이제 그, 그 사항에 대해서는 이제 추후 뭐 동호회 쪽이라든지 이렇게 온라인 쪽에 이렇게 홍보를 할 거니까 그걸 참조해 주시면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. 모하비가 저희가 지금 어제 들어왔는데 저희가 어제 좀 검수를 진행했었습니다. 저희 뭐 평상시 뭐 이천이십 년 돼도 저희가 기존 십구 년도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검수를 진행하고 있고요. 거기에 대해서는 뭐 여타 뭐 다른 데와 이렇게 타협하지 않고 저희만의 방식으로 이렇게 신차 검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반품한 지가 지금 며칠 안 됐죠. 지금 일주일 사이에 지금 저희가 한 두 대 정도 이렇게 반품 결정이 아마 인수거부 결정이 되는 것 같은데 참 많이 안타깝습니다. 왜냐면은 지금 이 상황도 아마 어제 최종적으로 인수 거부 결정이 아마 됐었습니다. 어차피 인수 거부 결정은 저희가 하는 게 아니고 어차피 저희가 전체적으로 진행을 해서 검수를 꼼꼼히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이상 유무를 다 고객님한테 말씀드리면은 이제 고객님께서 결정하시는 거고, 거기에 따라서 영업사원분과 어, 주재원분까지 같이 오셨어요. 같이 오셔가지고 결정된 사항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량은 음, 블랙 계열입니다. 블랙 계열들이 전체적으로 차가 공장에서 출하가 될 때 어, 우리 swirl mark라고 하죠. 어, 기계 자국이라고 이제 일명 간단하게 이야기를 합니다. 이물질이 이렇게 있는 부분이나 도장 흐름 부분이 있었을 경우에 간단하게 광택 기계로 이렇게 어, 그 연마 작업을 간단하게 하는 작업인데, 이 차도 여타 다른 차와 마찬가지로 그게 관련되어 있는 군데군데 자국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. 전체적으로 제가 검수한 과정에서 하체라든지 그 다음에 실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뭐 전혀 어, 다른 차들하고 비슷하게 뭐 그렇게 뭐 퀄리티가 썩 좋다, 단차가 완전히 잘 맞았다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뭐 타시는데 지장은 없게끔 그렇게 다 돼 있었고요. 제일 중요한 부분은 지금 현재 이렇게 저희가 커버링으로 이렇게 분리를 해놨습니다.
어, 외부 영상에서는 잘 안 보입니다, 이게. 어, 왜냐하면 빛이 지금 현재 이게 블랙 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, 어, 위치에 따라서 보였다 안 보였다 지금 하거든요. 이게 지금 현재 있는 이 부분, 이 부분들은 정상적인 어, 원래 색상, 공장에서 출하됐던 색상이고, 지금 현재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공정인가는 뭐 어제 주재원분 오셔가지고도 정확한 원인은 어, 뭐 확인해 봐야 되겠다 알고 어, 이렇게 말씀을 확인해 봐야 되겠다고 말씀을 하시는데, 제가 봤을 때는 대충 답은 나오죠. 이게 어, 이 부분은 현재 어떠한 문제로 인해서 재도장이 현재 이 부분이 이루어졌습니다. 재도장이 이루어지면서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클리어 부분부터 해가지고 다 날렸어요. 그리고 어, 도장이 현재 맞지를 않아요, 이 부분이. 그래서 어, 이게 좀 가장 크나큰 문제고, 또 특히 한 가지는 어, 여기 있는 고객님께서 직접 또 어, 도장에 관련되어 있는 또 그런 종사를 하고 계세요. 차 도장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, 외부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실내로 들어가게 되면 바로 눈에 탁 띄는 거죠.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도 고객님한테 말씀드리니까 어, 그 고객님께서도 아, 이런 문제 좀 심각하다 이렇게 말씀하셨고, 또 한 가지는 이 부분은 어, 좀 너무 안타까운 부분이에요. 이거 아마 장시간 지나게 되면은 이 부분이 틀 수도 있고 어, 뭐 벗겨질 수도 있고 그런 요소가 돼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. 여기 좀 요 하면서 이 아래쪽 같은 경우까지 지금 다 이렇게 다 비쳤어요, 이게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희가 이 전차 얼마 전에 신차 거부하셨던 우리 고객님들 그 차도 보면은 트렁크 쪽에 도장이 안 돼 있었어요, 이게. 그런데 지금 이 부분도 이 아래쪽이 도장이 좀 안 돼 있습니다. 보시면 요 라인까지는 저희가 클리어로 다 잘 도장이 돼 있고, 이 와서는 여기서는 또 도장이 또 희끗희끗하게 하다고 해야 되겠죠. 자, 도장이 안 돼 있습니다. 그 부분이 좀 많이 아쉽고, 이 부분은 차체 바디기 때문에 도장은 돼야 되겠죠, 이 부분은. 그리고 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생각할 수도 있고 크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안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아마 스크래치가 나 있는데 아마 탁송이, 탁송 과정에서 그랬는지 아니면 출고하면서 그랬는지 아마 이게 덧칠이 돼 있습니다. 딱 봤을 때 별로 기분이 좋진 않죠. 그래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단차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많이 어, 개선은 됐습니다. 좀 차가 지금 벌써 나온 지가 뭐 사 개월, 오 개월 돼 가기 때문에 어, 그러겠죠. 그런데 나머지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쉬운 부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매번 영상을 찍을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큰 포인트를 잡아 가지고 이렇게 할 때는 영상을 이렇게 간혹 올리고 하거든요. 왜냐면 영상 너무 많이 올린다 해서 차가 큰다고 해서 저희가 이렇게 올리더라도 차가 안 좋은 건 아니거든요. 차 그래도 좋습니다. 저희 오너분들께서 잘 타고 계시고 제가 보더라도 어, 한 대 정도는 가지고 싶은 저도 차거든요. 근데 이런 부분들이 있는 반면에 제가 이런 영상을 올려 가지고 막 다 나쁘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렇게 어, 기대가 큰 만큼 이렇게 차가 출고될 때 아니면 탁송이 될 때 어, 고객님 차는 내 차다 생각하고 이렇게 소중하게 다뤄서 이렇게 출고를 잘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런 사소한 부분도 좀 이제 좀 처음에 도장이 잘못되어 있어도 뭐 무조건 백 퍼센트 퀄리티가 이렇게 나오진 않지 않습니까? 그러면 저런 부분이 있어도 그래도 공장 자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저 부분만 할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문짝 전체를 잘 도장이 됐었으면은 그렇게 어, 표시가 나진 않겠죠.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 고객님께서는 한 사 개월 기다리셨죠. 사 개월 기다리셨는데 또 어제 이게 이제 인수 거부 결정이 나고 나니까 또 삼 개월, 사 개월 또 기다려고 하신 거예요. 그럼 결론적으로 뭐 칠 개월 이상 기다리시는 건데 고객님들께서 죄는 아니잖아요, 이게. 그러잖아요. 모하비가 좋아서 좀 그래도 국내차 이렇게 좋기 때문에 잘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애용을 하려고 하는 건데, 이런 사소한 이런 것들 때문에 거부 당하고 또 그런 기간들을 또 오래 또 거쳐야 되고 마음이 아픕니다, 저도. 그래서 좀 출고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좀 더 꼼꼼히 신경 쓰셔가지고 이렇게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